문제부터 합시다. 하나씩 다 할 거고요. 네, 여기부터 들어갈게요. 형용사는 네, 기본적으로 뭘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어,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뭘 쓰이는 거야? 보어로 쓰이죠. 일단 주어를 보충하거나 목적어를 보충하는 보어의 상태를 써주는 거죠. 보어라고 해야 되나? 잠깐만, 뭐라 뭘? 네, 명사의 명사라고 했구나. 네, 다시 명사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낸다. 무슨 말이냐면 너는 영어를 공부하지 말아야 되죠. 근데 얘는 뭘 꾸며주는 거야? 요걸 꾸며주잖아. 그러니까 뭘 써야 돼 이때는? 부사를 써야 되는 거지. 부사는 뭐 해줘? 부사는 뭐 해주니? 어, 동사를 수식하거나, 사실 너무나 많아서 그냥 있는 대로 해줄게. 동사를 수식하거나 형용사를 수식하거나 부사를 수식하거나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고, 이것도 부사로 쓸 수 있다. 넘어갈게 이건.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보통 형용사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정적 용법이 있고요. 서술적 용법이 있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얘가 앞에서 이렇게 환경을 꾸며주고 있잖아. 이렇게 바로 앞에서 앞에서 꾸며준 걸 이걸 한정적 용법이라고 해요. 그치? 근데 A로 시작된 형용사들은 뭐로만 쓰인다? 서술적 형용사로 쓰이고, 무슨 말이냐면 서술적인 거 뭐냐면, 아, 이걸 설명이 되겠다. 자고 있는 아이는 한정적 용법이거든? 근데 그가 자고 있다라면 이건 뭐야? 서술적 용법이죠. 말을 어렵게 했지만 보어로 쓰이는 게 서술적 용법이야. 다시 말하면 A로 시작된 형용사는 직접 꾸밀 수는 없다. 그치? 어, 이것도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워야 되는데, 아, 의미가 달라진 것들 좀 이따 외우시고요. 이것도 좀 이따 설명드리고, 다시 문제로. 네, 일 번부터 한번 해볼까요? 해석하면서 하나씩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부터.
내가 혼자
내가 혼자 살기 시작했을 때 나는 가졌는데 어려움을 꾸며주겠지. 명사를 꾸며줬으니까 뭘 꾸며줘야 돼?
음,
어, 형용사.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을 가졌죠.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자, 이 번.
어,
이 사람, 이 사람, 아, 크리스티는 그것은
유명한,
인기 있는 유명한을 꾸며주겠죠. 인기 있는.
네,
인기 있는이랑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뭘 꾸며줘야 돼? 부사를 꾸며줘야 되겠지. 유명하죠. 뭐 때문에, 뭐 덕분에? 그녀의 어, 미스터리 소설 덕분에 만들어졌던 뭐로?
신규,
영화로.
영화,
맞죠? 네, 다음에 세 번째.
회사는
그 회사는 만들었는데 나에게 뭘 만들었어? 오퍼. 제안을 만들었죠. 근데 어떤 제안이야? 합리적인 가격이죠. 근데 얘 뭘 꾸며주는 거니? 합리적이라는 걸 꾸며주겠지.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뭘 꾸며줘야 돼? 부사를 꾸며주겠죠. 매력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을 제안한 거죠. 그렇지? 네. 그 다음에 사 번.
그 사이
어, 그 사실, 어떤 사실 꾸며주겠죠? 근데 어떤 사실?
나의
나의 필름이 보여진다는 사실. 어디서?
음.
중국에서 나의 영화가 보여진다는 그 사실이 나를 흥분시켰는데 많이 흥분시켰죠. 많이니까 뭐 나와야 돼? A lot이죠. A lot of가 아니라. A lot of는 꾸며준다는 거니까. 그치? 아, 이거 사 번은 그렇다 치고 좀 이따 다시 오고, 이, 핵심은 이거지. 형용사는 뭐 한다? 명사를 꾸며준다. 부사는 뭐 한다? 나머지를 꾸며준다. 그치? 여기 핵심이죠. 네, 다음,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어, 쌍둥이가 look이 보이다죠? Look 다음에 뭐 나와야 돼? 형용사 나와야 되지? 보로, 그지? 형용사 뭐다? Alike죠. 똑같아 보이지 않는다죠. Look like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 되지. 그지? 네, 육 번. So that 그녀는 너무 피곤했다. That 그래서 그녀가 잠에 들었죠. 어떤 상태로? 의자에서 앉아있는 상태로. 보어 자리거든요. 보어는 뭐야? 보어는 서술적 용법이라고 했지. 그래서 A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치? 네, 얘는 서술적 용법에 쓰인다. A로 시작된 형용사는. 네, 이해되십니까? 네, 칠 번 해볼까요?
나야
나의 아버지는 작년에 돌아가셨죠. 그러나 나의 엄마는 여전히 살아계시죠. 이것도 보어 자리지, 보어. 이거 뭘로 해야 돼? Alive. 그치? 팔 번. 이거는 다 보자마자 나와야지. Child 꾸며주고 있잖아. 이거 무슨 한정용법 보이지? 한정용법에는 A로 시작된 형용사를 쓸 수 없다. 해석하면 그녀는 fly, 파리를 fan away 했단 말은 무슨 말일 거야?
음, 천,
쳐냈다는 좀 이상하고 이렇게 부채질해서 내쫓은 걸 얘기하는 거죠. 뭐로부터? 잠자는 아이로부터.
아유,
됐죠? 이렇게 한정적 용법, 서술적 용법 보여주는 거고. 이게 자주 나오는 파트는 아닌데 한 번씩 나오면은, 그러니까 많이 나오는 파트는 차라리 더 쉬운데 자주 안 나오는 파트가 어렵거든요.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조심해야 되고요. High는 뭐고 highly는 뭐죠? High는 높은이나 높게고요. Highly는 매우야.
네,
그럼 교육적이냐, 높게 교육적이냐, 매우 교육적이냐?
매우,
매우 교육적이죠. 이게 맞겠지. Most는 대부분이고 almost는 거의죠. 대부분의 학생들이야, 거의 학생들이야?
대기,
대부분의 학생들이죠. 거의 학생들 말이 안 되지. 거의 모든 학생들은 말을 돼도 거의 학생들은 말이 안 되죠. Late는 늦게나 늦은이고요. Lately는 뭐야?
음,
최근에죠. 너 어떤 거 했니? 최근에 흥, 최근에 흥미 있는 뭔가 했니? 라는 표현이 맞겠지. 최근에겠죠? Hard는 열심히나 힘든이고요. Hardly는 뭐야?
거의 뭐,
거의 뭐뭐하지 못하죠. 나는 노력했죠. 뭘 기억하려고. 모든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려고 노력했던 거죠. 열심히. 그치? 노력하지 않은 게 아니라. 그 다음에 near는 가까운이고 nearly는 거의거든요. 걸렸죠. 여섯 시간이 걸렸죠. 다운로드 하는데, 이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하는데 여섯 시간이 걸렸죠. 어떤 여섯 시간?
음,
거의 여섯 시간 걸렸죠. 외워야 되는 거라서 쭉쭉 나갈게요. 론, alone은 혼자서고 lonely는 외로우냐? 그는 살았는데 매우 이렇게 살았죠. 뭐 할 때까지? 아, 답이 나왔네. 왜냐면 life를 꾸며줘야 되잖아. A로 시작된 형용사를 꾸밀 수는 없죠. 뭐로 해야 돼? Lonely죠. 외로운 삶을 살았죠. 뭐 할 때 그와 그의 와이프를 만날 때까지.
Last information은 마지막 지난 정보고 latest information 최근 정보거든요. 어떤 정보겠니?
최근.
최신의 정보겠지. 당연하겠지. 그지? 우리는 사용할 수 있다, 인터넷을 얻기 위해서 최신 정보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야? 형용사 부사의 뜻 조심해라. 그러니까 외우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문제를 다시 한번 들어갈게. 다시 들어가기 전에 한번 정리한 걸 한번 보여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보시면 형용사 역할과 부사 역할 정리가 되고 형태 한번 해놨고요. 네. 형용사 형태는 보통 명사 다음에 엘와이고, 네, 이렇게 되고 A로 시작되는 형용사들이나 이런 것들은 뭐로는 쓸 수 없다. 한정적으로는 쓸 수 없고 서술적으로만 쓸 수 있다. alone과 lonely, almost와 most와 mostly, last와 latest 아까 했지? 의미 달라지는 거 외워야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late, lately, high, highly, near, nearly, deep, deeply, hard, hardly, short, shortly 뜻 차이 알아야 되죠. 이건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아, 네, 다시 일 번부터 하겠습니다. 해볼까? 누가 할 차례? 해석하면서 네, 처음부터 합시다. 나는 계속해서 나 자신에게 말하, 말하죠. 뭘 말해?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 않았다고 말했죠. 나의 가족에게. 그리고 그들은 발견되어질 거라고. 근데 어떤 상태로? 보충해주고 있죠. 보호지. 서술적 용법이죠. 뭐 하나 해야 돼? Alive죠. 한정적으로 안 쓰고 서술적으로 쓰이죠. 살아있는 상태로. 그치? High는 뭐라고요? 높은, 높게, highly는 매우.
네.
그죠? 해석해볼까?
그
그 새로운 요리사가 추천되어졌죠. 뭐에 의해서? 최고의 음식 비평가들에서 추천되어졌죠. 어떻게 추천되어졌어? 뭐가 맞을까? 추천되어졌는데 뭐가 더 어울릴 것 같아? 높게 추천되었다? 높게 추천했다는 말이 되니? 매우 아니야? 상당히 추천했다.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으냐? 한번 볼게. 확인해 볼게. 난 이거 같거든? 틀릴 수 있어, 나도. 네, highly가 맞네요. 네. 그 다음에 increasing과 increasing인데 이건 형용사, 이건 부사죠. 근데 아무 문장 전체를 꾸며주고 있거든요. 뭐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흥미롭게도 한국 회사들은 네, 중국으로 뭐 확장하고 있죠.
출.
수출하다는 export가 수출하다지. 그치? 네. 그 다음에 사 번.
그
그는 운전하는데 매우 어떻게 운전해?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뭐 해야 돼?
Careful.
Carefully. 뭐 할 때? 그의 아이들가 차에 있을 때 조심스럽게 운전하죠. 그 다음에 세계적인 수요, 뭐에 대한 수요?
이렇게
더 깨끗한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성장하고 있는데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 이걸 꾸며주니까 뭐로 꾸며줘야 돼? Rapidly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네, 기본적인 형용사 부사의 쓰임이고요. 다시 말하는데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이고 부사는 나머지 다, 다, 다 꾸며준다. 명사 위에. 네, 육 번 하겠습니다. 육 번.
누가 책임이 있니? 뭐 한다면 새로운 제품이 잘못 디자인 되어진다면. 뭐가 틀렸죠? 디자인 되어진다는 꾸며줘야 되잖아. 그지? 근데 poor로 꾸밀 수 없죠. 뭐야, 뭐 해야 돼? poorly로 꾸며줘야지. 다시 말하면 형용사를 꾸미려면 뭘 꾸며줘야 돼? 네, 부사를 꾸며줘야 되겠지. 그치? 네, 칠 번. 그는 나에게, 그냥 나에게 알려줬죠. 새로운 신용카드가 이미 sent out, 출시되었다고 보내준 거죠. 그리고 도착하는데 짧게 도착하는 게 아니라 곧 도착할 거라고. 곧이야, 곧. Shortly죠. Short는 짧은 짧게지만 shortly는 곧 이런 얘기야. Shortly after면 지, 곧 직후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팔 번.
그는
그는 살았는데 외롭게 살았죠. 어디서? 지하실의 방에서. 뭐, 뭘 가지고?
예,
단지 그의 컴퓨터와 goldfish와 가지고. 뭐가 틀렸죠? Lonely가 아니라 뭐야?
언론,
Alone이죠. 혼자 산 거지. 외롭게 산 거라기보다. 그치? Lonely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Lonely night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그죠? Lonely night. 외로운 밤 이런 식으로. 꾸며줘야 돼. 네. 그 다음에 구 번.
비트.
어, lately죠. Lately 뭐라고요?
최근.
최근에 네, 낯선 사람이 있었죠. 돌아다니는 나의 집 밖에. 팔 번, 십 번. 그 선생님이 말했는데 so that 어떻게 말해서? 너무나 quietly 조용하게 말해서 나는 그것을 열심히 들었다? 이상하지? 나는 그걸, 그것을 들을 수 없었다. Hardly 부정어죠. 그지? 그 다음에 latest 뭐죠? 가장 최신이야. 그죠? 근데 무슨 무슨 표현이 필요해? 사무실을 매일 밤 떠나는 마지막 사람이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지. 마지막 사람이 불을 껴야, 꺼야만 한다. 그치? 네, 이런 식이죠. 아, 부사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딱 하나입니다. 그냥 단어가 약한 것 뿐이야. 형용사 부사 약한, 어려우면. 그치? 단어만 외우시면 되고요. 네, 외우게 도와드릴게요. 네. 십 번 들어가겠습니다. 십 번 해볼게요, 다시. 네, 십 번 해볼까요? 음.
십구 세기 중반.
네, 십구 세기 중반에 부유한 뉴욕, 뉴요커들이, 부유한 뉴욕 사람들이, deep, deep은 뭐죠? 깊은, deeply는 매우야. 그치? 인상받았지? 뭐에 의해서? 유럽 문화에 의해서 인상받은 거죠. 뭐가, 뭐가 나와야 돼?
예.
매우 인상이 깊었던 거죠. 그리고, 그리고는 제안했죠. 뭘 제안했어? 만들 걸 제안했지. 유럽 스타일의 공원을. 뭘 가지? 깊은 호수를 가지. 그치? 그래서 어디 이상, 팔백사십 acre 이상에서 뭐에 swamp, 늪, 늪이, 늪에, 늪, 늪으로 된 그 바위가 있는 땅에서, 근데 그것이 뭐였어? 개발할 수 없었던 땅으로, 뭘 위한, housing을 위한 땅으로 개발할 수 없었던 그것이 구입되어지고 만들어진 거죠. 뭐로 만들어진 거야? 뉴욕의 센트럴 파크로 만들어졌던 거죠. 분사구문이지. 뭘 고려하면? 미국이, 미국 자체가 뭐, 뭐 하는 걸 고려하면? Was founded. Founded 뭐지?
건설하다, 설립하다지. 만들어졌는데 뭐로 만들어진 거야? 유럽의 어떤 이상, 이상의 그 기초에서 만들어졌다는 걸 고려하면 센트럴 파크와 미국은 매우 닮은 거죠. 그지? 그렇다면 뭐가 필요해? Alike. 형용사가 필요하죠. 보어로 쓴 형용사. 그치? 뭐 이런 식이죠. 이해되지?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많이 안 나오는 파트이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어려운 그런 파트니까 한번 보셔야 되고요. 아, 일 번을 들어가면 일 번에 뭐가 틀린 거니? 눈, 눈치 빠른 사람 알겠지만 답이 나왔죠, 보자마자. 답이 몇 번이니? 그러니까 이거는 영어를 좀 하는 사람이면 그냥 읽을 필요도 없이 다 보고 답 이거네? 이거 끝나고 끝나는 문제거든요. 답이 몇 번이니? 오늘 하는 걸 알아야 될 텐데. 몇 번? 사 번? Highly 매우? 아닌데. 그래, 한번 해석해 봅시다. 네, 해석하겠습니다. 해볼까요? 재즈가 처음에 나타났죠. 어디서? 뉴올리언스에서 나타났죠. 그래서 재즈, 뉴올리언스 농구팀이 뉴올리언스 재즈인가? 이렇게 이게 공부심할 거야. 아무튼 모르겠고, 뭐로부터 나타났어? 아프리카 문화로부터 나타났죠. 그 아프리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어? 강요되었던 사람이지. 오도로. 미국에. 팔렸던 사람이지. 뭐 하도록 팔린 거야? 농사짓도록. 그죠? 그 팜 오너들에게 팔린 거죠. 명산에. 노예로서. 뭐 했을 때? 한 아프리카 사람이 죽을 때 그날 그녀의 친구들과 친척들이 말로 행진했던 거죠. 어디까지? 무덤까지. 뭐와 뭐와 함께? 죽은 시체와 함께 했던 거죠. 밴드는 종종 accompany, 그런 accompany 때 그러니까 동행한 거야. 그 과정에 밴드가 같이 간 거죠. 그리고 플레이했죠. 슬픈 장례식 음악을. 그죠? 뭐 할 때 뭐 하면서 다른 사람은 노래하고, 네, 울면서. 그죠? 집에 오는 길에 그러나 그 분위기가 바뀌었죠. 주, 그 죽은 사랑하는 사람이 안전했던 거야. 어디, 어디 팔 안에서? 신의 팔 안에서 지금은. 그 다른 사람들은 기뻤죠. 뭐에서 기뻤어? 살아있는 게 기뻤던 거지. 답은 삼 번. 리빙이 아니라 alive. 보호자의. 그치? 계속 들어가면 분위기가 밝아졌고 모든 사람이 뭐했어? 매우 에너지틱했던 거죠. 그리고 밴드가 플레이했는데 up-tempo를 플레이하고 cheerful한 음악을 플레이했지. 이것이 만들었는데 모든 사람을 뭐하게 만들었어? 춤추기 원하게 만들었던 거죠. 이것이 이제 초기 형태의 재즈인 거죠. 그치? 이해되지? 그러니까 재즈라는 음악이 슬프면서도 유쾌한 뭐 이런 뉘앙스를 막 담고 있잖아. 보통 음악에 빠진 애들은 막 락 막 하다가 마지막에 재즈로 가더라고. 그 다음에 클래식으로 넘어가더라고. 마지, 처음, 그러니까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은. 네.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이 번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 번 해볼까요? 이번도 답 먼저 맞추면요, 뭘 것 같니? 처음 게.
페이지야, 페이지. Last page 같지. 알 수 있지만. Another냐 other냐 점시간 했던 건데 뭐 좀 이따 본데 이것도 보자마자 나와야 되는데, 왜냐면 stimulant고 is 이게 단수잖아. 그럼 another니 other니? Another겠죠. 저번 시간에 했지. 그지? Wake냐 awake냐인데 feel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형용사 나와야 되지. 그럼 뭐 나와야 돼? Awake 나와야 되겠죠. 이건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마-, 답이 나온 것 같거든요. 그럼 답이 몇 번이 되냐면 last another, 어, 답 삼 번. 맞아. 이런 것 같고 답이 삼 번이네요. 네. 해석해보겠습니다. 근데 좀 넘어가기 좀 허전하니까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어, 해볼까요?
들어보면, 아, 일어나.
너는 네. 어, 일어난 적 있니? 두 시에, 아침 두 시에. 뭐, 뭐라고 노력하면서 끝내려고. 마지막 페이지 끝내려고. 과제. 네. 마감 기한이 아침에. 그치? 아침에 과제 끝내려고 새벽 두 시에 일어난 적 있니? 이런 얘기죠. 만약 그렇다면 너는 어, tried.
시도했어.
시도했을 텐데 뭘 시도하는 거야? 각성제를 시도했을지도 모른다. 뭐 하기 위해?
맞게.
어, 막기 위해. 잠자는 걸 막기 위해서. 졸린 거. 뭔지 알겠지? 이 각성제들은 일시적으로 증가시키죠. 누군가의 레벨, 에너지 레벨과 alertness를 증가시키죠. Alertness 뭐죠? 어? Alertness. 각성제, 에, 드링크 음료 먹으면 alertness가 증가되잖아. Alertness가 뭐니? 기민함인데 이거 뭐라고 하니? 각성, 예, 이런 거. 그치? 가장 흔히 사용되는 stimulant는 뭐야? 카페인이죠. 근데 이것도 발견되는데 어디서 발견되죠? 커피와 차와 많은 드링크 음료와 코-, 초콜릿 발-, 발견되는 거죠. 또 다른, 네, 더 강력하게 또 다른 stimulant는 뭐야? 니코틴이죠. 근데 이건 발견되어지는데 담배에 발견되어지는 거죠. 카페인과 니코틴 둘 다 speed up, 심장 박동을 뭐해? Speed up.
느낌.
어, 높이죠. 그리고 증가시키는데 혈압을 높이죠. 그리고 만드는데 네가 어떻게 만들어? 느끼 만들죠. 어떻게 느끼게? 더 깨어있다고 느끼 만드는 거죠. 네. 여기 담배 피는 사람 없지? 어. 술은 먹더라도 담배 피지 말아라. 그지? 어, 담배는 진짜 피지 마. 고등학교 때 술 먹는 건 뭐라고 안 하는데 담배 피는 거는, 술 먹는 거 얘기했더니 허, 옛날에 또 가르치던 놈이, 그리고 지금 서른한 살인가 됐을 텐데 얘가 학원 왔어. 술 취해가지고 고일 때. 그래서 보통 술 취하고 안 오잖아 학원에. 걔는 내가 학원, 그 당시에는 애를 많이 때렸거든. 또 지각하고 결석하면 때렸거든. 그랬더니 술 먹고 왔어. 그 한편으로는 반가우면서도 너 왜, 왜 이렇게 했냐 했더니 걔가 좀 노는 애였어. 그랬더니 선배가 너 그 뭐, 뭐 할래? 아니면 술, 소주 한 병 원샷 할래? 그랬더니 학원 오려고 소주 한 병 원샷 하고 왔대. 그, 그 클럽에 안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소주 한 병 원샷 하고 온 거야. 고일 때. 그 내가 어떻게 했냐면 옆방에서 잘하고 있어. 술 주정하고 막 옆방에서 막 술 주정하고 와! 어, 걔 기억나. 대학 잘 갔어 근데.
아무튼 very냐 a lot 들어가겠습니다. 비교급을 강조할 때 절대 안 되는 거 뭐 있죠?
네.
어, very는 절대 안 되죠. 그래서 a lot으로 가야 되고요. Near는 뭐라고요? 가까운 이거 nearly는 거의죠.
거의.
같은 방식이야. 어떤 방식이지?
거의.
거의 같은 방식인 거 같겠지. 확인해 봐야 되고. 아이, identical이라는 표현을 꾸며줘야 되거든요. 형용사를 꾸며줘야 돼. 그럼 뭘로 꾸며줘야 돼?
부사.
부사를 꾸며줘야 되겠죠. 이것도 a lot, nearly, virtually가 맞는 것 같은데 확인하면 잠깐만. A lot, nearly, virtually. 답 오 번. 네. 오 번인 것 같죠? 확인해보면 어, 네, 오 번이 맞고요. 네, 해석해보겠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너무 무, 불안하거든? 해석해볼 수밖에 없는데, 근데 적어도 여기서 만약에 문법을 좀 아는 사람이면 A는 해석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한 요 정도부터 해석하면 되거든요, 사실은. A는 백 퍼센트니까. 그치? A부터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침팬지는 예를 들면 가지는데 뭘 가져? 같은 근육과 뼈를 갖죠. 분사구문이지. 위치되어진. 거의 같은 장소에. 몸에. 그리고 그들은 work하는데, 작동하는데 거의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죠. 뭐랑 같은 방식? 우리의 것이 하는 것과 같은 방식. 작동하는 것 같은 방식이죠. 그들의 내부의 장기는 또한 매우 뭐와 같아? 우리 것과 같죠. So 동사주어 기억나지? 주어도죠. 모두 그렇다. 그들의 피도 그렇다. 게다가 그들의 유전자들은 시- 실제로 똑같죠. 뭐랑 똑같아? 우리의 것과 똑같다. 실제로 똑같은 이런 얘기죠. 네. 어, 이해되시죠? 뭐하냐면 우리 형용사 부사하고 있고 이제 외울 것들이랑 일단 쭉쭉 진도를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준부정어를 들어갈 텐데요. Hardly, scarcely, rarely, seldom 좀 뭐 부정 표현이야, 부정 표현. 그죠? 뭐뭐하지 않다 그냥 부정어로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부분 부정과 완전 완전 부정을 보면 일단 부분 부정을 먼저 볼게요. 부분 부정은 뭐냐면 전체 표현 다음에 부정어 붙으면 뭐죠? 부분 부정이죠. 그래서 제일 흔한 게 이거지. Both of them didn't come이라는 표현 먼저 해준 적이 있거든. 이게 무슨 문장이 무슨 뜻이니? 그들 둘 다 오지 않았다가 아니라 뭐라고 해줘야 돼? 둘 중에 부분만 부정해야 돼. 그들 둘 다 오지는 않았다죠. 몇 명이 온 거야? 한 명이 온 거죠. 이해되지? 둘 다 오지 않았다가 아니라 둘 다 오지는 않았다. 이게 부분 부정이죠. 전체 표현 플러스 부정어 붙으면 뭐다? 부분 부정이다. 그치? 근데 완전 부정은 좀 이따 보고. 자, 일 번부터 해석해볼까요? 일 번 해봅시다. 네, 일 번 해볼까?
음, 음,
영. 그는
걱정이죠.
얘도 완전 틀렸지? 뭐가 틀렸니? 둘 중에 하나만 써야지. 그지? 둘 다 부정어니까.
근데 이거 이렇게 써도 되나? 말이 안 되지, 어쨌거나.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겠지, 그지? 안 틀렸고. 되나? 일 번? 어, 일 번이 답이고. 어. 이 해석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해석해볼까? 부정어죠. 뭐가 없어? 여분의 자리가 없죠. 남겨진. 어디에? 레스토랑이. 맞고. 부분부정이지? 허브는 우리에게 항상 안전하지 않다가 아니라 항상 안전하지 않다. 안전할 때도 있고 안전하지 않을 때도 있다. 부분부정. 그치? 그 다음에 사 번. 나는 그들 모두를 초대한, 그들 모두를 초대하지 않았다가 아니라 모두를 초대하진 않았다죠.
초대, 어,
초대한 이도 있고 안 초대한 이도 있다죠. 네, 그 다음에 불행은 혼자 오지 않는다.
네.
불행은 같이 온다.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아, 이것도 같이 겹치네. 이 블라우스 중 어떤 것에, 어떤 것도 너에게 어울리지 않는다. 네, 답 찾아볼래요? 뭐가 답일까? 완전 부정이니 부분 부정이니?
아니,
완전 부정이죠. 완전 부정 찾으라는 얘기죠. 답이 뭘 것 같네.
오 번,
오 번. 이 블라우스의 어떤 것도 너에게 알맞지 않은 얘기죠. 그죠? 네. no는 뭐다? 완전 부정. 네. 요거는 뭘까요? 요건 neither도 부정이고 not도 부정이니까 긍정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블라우스의 어떤 것도 너랑 알맞지, 알맞지 않으면 뭐 어울린다는 얘기지, 둘 다. 그래서 긍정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삼 번. 어법상 바르지 않은 것으로 짝지어진 것은, 네, 보면, 답만 설명할게요, 답만. 답을 사 번이니까 씨디지만 하겠습니다. C, D, G. 네. C번 해볼까요? C번 해석해볼래요?
어, 누가
누가 이길지라도 우리는 확신하는데, 뭘 확신한다?
우리는 우리가 기쁠 것이.
우리가 기쁠 걸 확신한다. 이게 뭐가 틀렸냐면, be sure라는 표현은 어떻게 되냐면 be sure of 명사나거나 be sure to 동사나거나 be sure that 주어 동사나거든. 그치? 그래서 뭐야? be sure that 나와야 돼. 이게, 이게 지금 이거는, 이게 뭐냐면, 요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면 영어가 좀 자리를 잡을 애들은 이게, 아, 이게 진짜, 이게 모두 영작해본 사람들. 그러면, 아, 이게 진짜 필요하구나 하는 아는데, 영작을 아는 사람들은 이게 시험은 안 나오진 않아요, 잘. 그래서 그렇지만 알면 좋죠. D번도 보면, D번 해볼래?
그들은
그들은 서로서로 거의 얘기를 하지 않죠. 뭐가 빠져야 돼? 이게 빠지거나, 이게 빠져야죠. 둘 다 부정이니까. 그지? 네. 삼 번도 보면 삼 번이 뭐죠? 뭐가 틀렸니? 뭘 바꿔야 돼? 빼야지.
네,
그지? 그래서 나는 이 영화 중에 어떤 것도 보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어때죠? 아, 요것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 번에 요것만. 이 유사보어는 시험에 나오거든요. 뭐냐, 유사보어는 뭐냐면 굳이 없어도 되는데 쓴 보어를 유사보어라고 해요. 그래서 무슨냐면 he died. 그는 죽었죠. 더 이상 보충할 말이 필요 없어 사실은. 여기서 말이 young이라고 썼더다. 어떤 상태로 죽은 거야? 젊은 상태. 요절했다는 얘기거든. 이런 식으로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쓰는 보어를 뭐라 한다? 유사한 보어라고 한다. 그죠? 뭐 유사보어라고 하죠. 그래서 유사보어 형태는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만 해주면 이것만 하면 그는 서 있었죠. 끝났지. 더 이상 필요 없거든 사실은. 근데 어떤 상태로 서 있었어? 벽에 기댄 상태로 서 있었던 거. 이게 보어인 거죠. 그치? 네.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정리해볼게. 아, 형용사 부사의 기본 모양과 형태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는 형용사 아셔야 되고, 아까는 뭐 대충 했지만 빈도부사라는 게 있는데 항상, 주로, 가끔, 때때로, 거의 안 하다, 결코 안 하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의 위치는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동사 앞에. 이거 약간 중학교 들어서 뺐고요. 의미를 혼동하기 쉬운 게 있는데 alone, lonely, almost, most, mostly, last, last, latest 아까 했지? 그리고 이것도 다 왜 단어, 단어 파트라서 certain은 어떤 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확실한이라는 표현도 있지. 그리고 present는 이것도 많이 헷갈리는데 현재라는 표현도 있고 참석한이라는 표현도 있고 late는 늦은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사람 앞에 쓰이면 go in 할 때 go라는 뜻도 있고요. ill은 나쁜이라는 표현도 있고 아픈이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그죠? ill question 하면 아픈 아픈 질문이 아니라 나쁜 질문이야. Late, lately, high, highly, near, nearly, deep, deeply, hard, hardly, short, shortly 외워야 되겠지? 그리고 준부정어 아까 부정어 표현 네, 부분 비부정했고 그 다음에 be sure of to that, be afraid of to that, be worth ing, be worth 명사, be glad to, be glad that, be aware of, be aware that, be busy with, be busy ing. Be busy that은 없어요. 유사보어는 뭐다? 굳이 보어가 필요 없는 데 써서 사용하는 걸 뭐라고 한다? 유사보어라고 한다.